요거는 결석선 묶는 그 연장 깔쿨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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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대한 그, 어, 전문적인 그 용어가 있을 텐데요. 이 공구 이름이요. 근데 그냥 모르니까 그냥 현장에서는 그냥 깔쿨이라고, 어, 철근 뭐 깔쿨이, 철근 묶는 깔쿨이 아니면 결속선 어, 깔쿨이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결속선이죠. 어, 철근을 묶어주는, 예, 끈입니다. 제가 결속선을 한번 묶어 볼게요. 어, 요거는 어, 고추대예요. 고추대인데 제가 이 고추대로 한번 묶어 볼게요. 아, 철근을 묶게 되면은 이 결속선 색깔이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어, 잘, 잘 보이지가 않아서 제가 이렇게 고추대로 이렇게 한번 묶어 볼 겁니다. 요즘은 공사 현장에서 어, 인력도 좀 부족하고 이래 가지고 결속선만 잘 묶어도 진짜 어, 일당 <laughs> 이십만 원씩 예, 받습니다. 아, 물론 쉬운 일은 아닌데요. 아, 그렇다고 뭐 그렇게 힘든 일도 아닙니다. 아, 햇볕 찌고 뭐 뜨거운 현장에서 이러니까 아, 그런 게 좀 힘든데, 아, 이거 묶어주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제가 한번 어, 결속선을 한번 묶어 볼게요. 에, 요거는 이제 고추대고요. 요렇게 했으면 요렇게 밀고요. 요렇게 당겨서 요, 여기에 온 거를 요렇게 꼬부려 주면 됩니다. 요렇게 꼬부려 주고 요, 요렇게 잡아주고요. 요거 하나 둘 이렇게 한 세 세 바퀴만 돌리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아, 묶인 거예요. 굉장히 탄탄해요. 이건 뭐 탄탄합니다. 아, 그 밑에 것도 한번 묶어 볼게요. 밑에 밑에 것도 한번 묶어 볼게요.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해서 빼서 꼬부리고 이렇게 묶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묶어줬고요. 어, 다시 이제 위에 거 한번 풀르고요. 다시 한번 묶어 볼게요. 이렇게 하면 풀립니다. 이렇게 풀리고요. 다시 한번 묶어 볼게요. 어, 위에 거는 이제 약간 두꺼운 거 같은 거, 두꺼운 선 심 받는 거 묶고 이럴 때는 어, 결속선을 어, 두 개 빼 가지고 한번 묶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 두 개 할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돌려만 주면 돼요. 굉장히 탄탄합니다. 이거 아주 엄청나게 탄탄해요. 이거 이렇게 하면 이거 고추대가 휘지 어, 결속선은 끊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철근도 철근을 묶었을 때도 이거 끊어지지 않습니다. 두 개 묶으면은 어, 사람 힘으로 어, <laughs> 끊어지지가 않아요. 사람 힘으로. 어, 이 결속선은, 이 결속선은 이제 이렇게 어, 박스에 담아서 나오면요, 어, 쓰기 좋을 만큼 잡아 가지고 이렇게 반 휘어서 중간에 이렇게 묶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빼서 쓰면 돼요. 이런 식으로 두 개 빼서 쓰고, 빼서 이제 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이제 묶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해서 뺐으면 되는 거예요. 이제 이거 풀로 풀르고요. 결속선 묶는 방법은 이렇게 일자로도 철근 놓으면은 이렇게 일자로 지나간 거 같이 이렇게 묶는 것도 있고요. 거의 다 이런 식으로 어, 각으로 돼 가지고 철근 내려주면 사이사이 다 이렇게 묶어주는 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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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예, 묶어주는데요. 어, 결속선만 잘 묶어도 어, 현장에서 투입돼서 어, 결속선 묶는 거로 해가지고요, 어, 이렇게 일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 일당도 받고 아, 해보면 또 어, 경험도 되고 아, 좋습니다. 아, 이런 것도 꼭 현장에서 이러는 게 아니고요. 알아두면은 아, 좋은 거 결속선 묶는 방법 아, 제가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봤고요. 현장에 투입돼서 일해도 어, 용어로 갈쿠리라고 그러고요. 요건 결속선, 아, 요거는 저 결속선 묶는 갈쿠리, 그리고 결속선 접는 방법 이렇게 반. 아, 그리고 현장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접어서 반 이렇게 해서 결속선 묶고 하면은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어, 제가 말한 대로 일당 이십만 원 받는 거는 아, 우습습니다. 아, 제가 결속선 묶는 방법이요. 아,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 봤고요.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